거시 지표. 주요 시장 에스앤피 오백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나스닥 강보합 영 점 일삼 퍼센트, 상하이 지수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퍼센트, 항생지수 상승 일 점 오칠 퍼센트, 니케이 강보합 영 점 오오 퍼센트, kospi 이백 선물 강보합 영 점 육팔 퍼센트, kospi 강보합 영 점 사일 퍼센트, kosdaq 상승 일 점 육육 퍼센트. 주요 지표. 미 한 기준금리 오 점 오, 삼 점 오, 미 장단기금리 사 점 사구, 삼 점 구육, 미 금리 경로 예상 삼 점 영, 한 장단기금리 이 점 육칠, 이 점 삼일, 미 하이일드 하락 이 점 구오, 빅스지수 상승 십칠 점 삼팔, 미 한신용파산스왑 삼십오 점 영팔, 이십오 점 육일, 달러 인덱스 상승 구십팔 점 육사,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팔 점 칠구 퍼센트, 원달러 환율 상승 천삼백팔십칠 점 오육, 원엔 환율 상승 구 점 삼이, 실효 환율 미, 중, 일, 한 상승 백삼 점 삼팔, 상승 백삼 점 일구, 하락 칠십오 점 일이, 하락 구십일 점 사칠. 천연가스 상승 삼 점 오이, 더블유티아이 오일 하락 육십육 점 팔사, 커피 하락 이백구십칠 점 육오, 면 상승 육십칠 점 일일, 금 하락 삼천삼백삼십이 점 팔, 구리 상승 오 점 오삼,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상승 오 점 영이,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상승 십육 점 영삼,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상승 오 점 구육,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상승 구 점 이, 비트코인 마이너스 이 점 영구 퍼센트 하락 십일만 칠천칠백이십오 점 오육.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 점 사삼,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일 점 영팔,
미국 엠 투 유지.
영 점 삼육 퍼센트,
한국 엠 투 상승.
영 점 육구 퍼센트,
미 연준 자산 상승.
영 점 영삼 퍼센트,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삼백이십 점 오팔,
미국 씨피아이 전년비 상승.
이 점 삼팔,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영 점 일삼 퍼센트,
미국 피피아이 전년비 상승.
이 점 육오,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상승.
영 점 일팔,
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이 점 육팔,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상승.
영 점 일육,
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이 점 삼팔,
미 산업 생산 지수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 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영 점 삼일,
미 설비 가동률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마이너스 일 점 영구,
미국 실업률 하락.
사 점 일,
미국 실업률 전년비 하락.
영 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일억 사천칠백만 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상승.
일 점 일오,
미 소비자 심리지수 상승.
육십 점 칠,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마이너스 영 점 구일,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이십이만 칠천 점 영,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하락.
주식시장.
kospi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이 퍼센트, kosdaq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오이 퍼센트, 전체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삼이 퍼센트, 주식 예탁금
상승.
이 점 오이 퍼센트, 위탁매매 미수금
상승.
영 점 일오 퍼센트, 장내 파생거래 예수금
상승.
영 점 팔칠 퍼센트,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유지.
영 점 영, 대고객 알피 매도 잔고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아이티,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흐림. 소재, 흐림. 산업재, 쾌청. 경기 관련 소비재, 흐림. 필수 소비재, 흐림. 건강관리, 흐림. 금융, 흐림. 정보기술, 흐림. 통신서비스, 흐림. 유틸리티, 흐림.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 일 개월 등락, 삼 개월 등락, 육 개월 등락, 일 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
육십 일 이내 휴장일.
매일 바쁜 일상 속에서 자유롭게 웃을 수는 없을까? 돈을 벌기 위해 쫓기고 남은 힘이 쓰여 지친다. 티비가 코리아와 함께라면 일상과 투자.